안녕하세요. MX골프입니다. 2025년 5월 23일 가평 베네스트를 갔습니다. 전날에 더 플레이어스디를 라운딩하고 나서 조금 피곤했지만 5월은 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샷은 아주 잘 됩니다. 동영상 찍은 게 없어요. 남편이 하나도 안 찍어줬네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구장 중에 하나인데요. 여기는 관리도 잘하지만 음식 맛도 좋고 정말 좋은 골프장인 것 같아요.
잘 쳤다. 오, good shot이다.
올 때마다 기록도 괜찮았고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.
오, 핀, 핀.
가는 길이나 오는 길이나 너무 예쁘고요. 그렇습니다. 가평 베네스트 너무 좋아요.
샷.
제가 정말 싱글을 하고 싶은데 항상 마지막에 실수를 합니다.
샷.
정말 잘하다가 마지막에 정말 큰 거 하나 때립니다.
요.
저번에는 여기는 안 그러는데 저번에는 다른 데서 파5에서 양파를 했지 뭐예요.
이다, 이다, 말린다. 나이스.
그러나 여기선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정말 싱글 도전합니다.
오, 잘 갔다.
싱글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, 아니 그 이후도.